복순아, 어딨니?
걱정하지 말고 와서 기다려요. 뭐 누구든 이거 보면 연락 안 하겠어요? 될 거야.
사생활 터치 안 하기로 했잖아.
어떻게 터치를 안 하냐? 확, 씨.
요 앞에 부동산에서는 1억 2천에 나온 매물이 있던데.
확 꼬꾸라져 되져버려.
아니, 신고를 했으면 뭔가 조치를 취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시원하다.
난 오빠 마음에 들어.
도대체 얼마를 원하는데? 어?
개고 사람이고 이 주인을 잘 만나야지.
개새끼, 주인도 몰라보는 새끼. 어? 너 개만도 못한 취급을 했냐? 나 열받으라고!
개만도 못한 인간들이 얼마나 많아요.
야생동물처럼.